가톨릭대학교 인공지능학과는 이천이십일 년 신설된 학과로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하여 가톨릭대학교에서 대학 혁신 사업의 일환으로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많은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하드웨어 성능 향상과 제한된 시간 내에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강력하며 효율적인 알고리즘이 결합되어 거의 모든 산업에 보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의 활용과 이를 통한 사회적, 산업적 가치 창출 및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합니다. 인공지능학과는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의료, 인문사회, 자연과학 및 예술 분야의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세상을 넓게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운전이나 계산 같은 단순한 일들은 인공지능이 대체하니 인간은 깊게 사고하고 창의적인 일들을 해야 합니다.
일 학년에는 나를 발견하는 학년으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한 기초와 함께 원하는 과목들을 자유롭게 수강하며 이 학년이 되어서는 인공지능의 기반 기술에 대해 학습합니다. 삼 학년에는 인공지능의 응용 기술에 대해 배우고 사 학년 때는 학습했던 내용들을 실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과목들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학과는 여러 데이터를 다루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일들을 합니다. 예를 들어 얼굴이나 목소리를 인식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하는 대표적인 기업이 구글, 페이스북, 카카오입니다. 많은 기업들에서 인공지능을 다루고 있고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이런 기술들이 생활 곳곳에 스며들고 있는 만큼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보수하는 일을 하는 직업들이 각광을 받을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사회 전반적인 분야에 걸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인공지능학과의 학생들은 많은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의료 데이터 전문가나 게임이나 드론, 로봇 프로그래머, 아이티 기업이나 금융기업 등의 인공지능 전문가로 근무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의료 분야에 강점을 가진 의료인공지능대학원으로 진학할 수 있고, 코로나로 인해 의료에 관심이 높아진 현 시점에 국내외로 다양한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살아가는 현 시대에 인공지능이 현재와 미래의 중요한 기술로 자리 잡고 있는 만큼 가톨릭대학교 인공지능학과의 시작은 많은 학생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학과는 가톨릭대학교의 여러 전공 학문과의 융합을 기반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타 학과 간의 시너지가 굉장히 무궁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학문, 산업에 필요한 학문, 학생과 소통하는 학문으로 발전할 가톨릭대학교 인공지능학과를 기대합니다.
인공지능학과는 인공지능과 다른 학문을 융합하여 사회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수학과 과학, 영어에 대한 기본 소양을 갖추고 있으면서 컴퓨터와 친숙한 인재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티 기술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직접 인공지능 프로그램이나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고 싶은 학생이라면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선발의 경우 수시모집과 정시모집 모두 선발하고 있으며, 수시모집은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선발하고 정시모집은 수능 백 퍼센트 전형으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학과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